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12월 14일 토요일 차이나프로쇼 212 보디빌딩 부문에 한국의 만두형 장성엽이 출전합니다. 장성엽은 과거 팔꿈치 부상 및 발목 인대가 끊어지는 등의 부상으로 철심을 박는 수술을 하며 시합에 출전하지 못하고 재활의 시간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철심을 뽑고 다시 하체 운동을 시작하여 몇 개월 만에 과거의 기량을 다시 뽑아내며 얼마 전에 열린 재팬 프로에서 올림피아 랭커인 캐리스 바조와 top2에서 경쟁하며 아직 건재한 모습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캐리스의 벽을 넘지 못하고 2위를 기록하며 올림피아에 진출하지 못하며 이번 중국 대회에서 한 번 더 2025년 올림피아 출전을 노립니다. 이번 대회에서 장성엽과 대결하게 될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에브라임 알칼라프, 바레인 선수로 2017년에 프로카드를 땄으나 거의 활동이 없습니다. 7년 전 프로카드를 딸 당시에도 중동 특유의 두툼한 근육을 보여줬기에 이번 대회에 얼마나 발전된 모습으로 등장할지 미지수입니다. 조남은 엄청난 하체 사이즈로 코리안 탱크로 불리는 조남은 선수가 중국 대회에 출전합니다. 과거 2017년 올림피아까지 진출했으며 강경원, 김준호 선수의 뒤를 이어 한국에서는 올림피아 진출이 어렵던 시절에 올림피아까지 갔던 레전드급 선수입니다. 작년에 몬스터짐에서 오랜만에 복귀 무대를 가졌으며 당시에 하체 파열 등의 부상으로 제대로 된 몸을 만들지 못했기에 올해 작년보다 훨씬 발전된 몸으로 하체는 예전 기량 이상을 뽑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고 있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웨이양딩, 중국 선수로 올해 일본 프로 qualify에서 프로를 따냈으며 피지크 업데이트 정보는 없습니다. 아마더키, 노르웨이 선수로 올해 루마니아 프로쇼 9위, 프라하 프로쇼 6위를 기록했습니다. 다른 212 선수들에 비해 하체 사이즈가 다소 약한 모습입니다. 하오지앙, 중국 선수로 해당 이름 검색 시 이전에 클래식 피지크로 중국 대회에 출전했던 선수만 검색되고 있으며 동명이인이 아니라면 클래식 피지크를 뛰다가 이번에 212에 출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클래식 피지크 프로존에서 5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리양양리, 중국 선수로 정보가 없습니다. 샤오숭리, 중국 선수로 7월에 열린 중국 대회에서 2위, 유로파 프로에서 8위를 기록했습니다. 쉬칭마오, 얼마 전 장성엽과 함께 재팬프로에 출전했었고 212 참가자 중 최하위의 순위를 받았습니다. 지안웬밍, 역시나 중국 선수로 7월에 열린 중국 프로에서 4위를 기록했습니다. 엔조우, 역시 중국 선수이며 얼마 전 장성엽과 재팬프로에 출전해 6위를 기록했습니다. 아스마이 졸키플리, 말레이시아 선수로 역시나 얼마 전 열린 재팬프로에 장성엽과 출전했으며 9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상 12명의 선수가 이번 중국 프로쇼에 출전하며 정보가 없는 중국 선수나 오랜만에 출전하는 중동 선수를 제외하면 현재 라인업에서 장성엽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출전 선수 중 3명이 얼마 전 재팬프로에 장성엽과 함께 출전했지만 큰 격차로 뒷순위를 받았었고 이외의 선수들도 샤오승리가 최고 순위 2위를 받은 바 있지만 장성엽과 비교하면 다소 격차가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7년 만에 몸을 드러내는 에브라임 알칼라프나 정보가 없는 리양양리 클래식 피지크에 전향하는 것으로 보이나 혹시나 동명이인인 아니 아직 미지의 선수일 수도 있는 하오지앙이 미친듯한 괴물 같은 모습이 아니라면 한국의 장성엽이 재팬프로의 컨디션을 그대로 잡아서 온다면 아주 높은 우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열리는 중국 프로쇼에서 한국의 장성엽과 조남은 선수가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응원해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긍정을 믿는 짐웨어 브랜드 갓디스와 함께합니다.
독일 프리미엄 보충제 정원 프로트 판매사 프로틴마켓과 함께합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최고의 보충제를 찾으시면 링크에 첨부된 프로틴마켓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